백 년이 넘은 역사가 있는 차가 들어왔네. 시트로엥. 아우, 춥다. 역사가 있는 차입니다. 이게. 이 차로 모 백화점에서 백 년 전에 이 차로 최초의 탁, 택배라고 그래, 택배 배송을 시작했다고 그래서 역사가 있는 그 잔존 가치가 있는 그런 차량으로 지금 도색을 하러 들어왔습니다. 예, 백화점의 전시. 구경 났네. <laughs> 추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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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콧물이 질질질질질 나네 그냥. 어떤 칼라로 바뀔라나 모르겠네 이게. 움직이긴 움직인다고 하는데 <laughs> 잘 갈라나 모르겠네. 와, 역사가 있는 차. 아우, 추워라. 나중에 도색을 해서 한 번 더 영상을 업로드 할게요. 아우, 추워서 못 찍겠네. 손 시려워서.